요즘 들어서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특히 하루에도 수십 가지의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곤 하죠. 그래서 오늘은 나는 왜 이렇게 생각이 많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뇌과학과 심리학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살펴보면 우리가 왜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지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생각이 많다는 것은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때 많은 생각이 도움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때로는 불필요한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기도 해요. 예를 들어 과거의 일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 현재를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는 왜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지 그 원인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우리의 뇌는 끊임없이 정보를 처리하고 분석하는 기관이에요. 뇌의 전두엽은 의사결정과 계획을 담당하고 이 과정에서 많은 생각이 생성되죠. 특히 스트레스나 불안이 높아지면 뇌는 더욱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이는 생존 본능과 관련이 있는데 위험을 피하기 위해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죠. 또한 뇌의 신경망이 활성화되면 다양한 생각이 연결되어 나타나게 돼요. 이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기도 하고 반대로 불필요한 생각에 빠지기도 해요.